또 그 야웨의 사자는 나 요한에게 말하였다. 메시아 엠마누엘의 혼인잔치에 초대받고 그 잔치에 참여한 자들은 영원한 안식을 누릴 것이라고 한 이 말을 반드시 기록하라. 또 이 말은 야웨가 나를 통해 한 말이다. 그때 나는 그 야웨의 사자에게 엎드려 절하였는데 이 모습을 본 그 야웨의 사자가 나를 일으키며 말하였다. 나에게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은 야웨 앞에서 합당하지 않으며 그가 기뻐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너희들의 형제가 아니라 야웨의 종일 뿐이다. 너희들은 다같이 야웨의 자녀들과 메시아 엠마누엘의 혼인잔치에 초대를 받아 참여하여 영원한 안식을 누릴 기쁨의 자녀들이다. 엎드려 절하는 것은 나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을 사랑하고 기쁘게 여기는 오직 그에게, 곧 야웨에게만 하라. 나는 또 환상 가운데 야웨 왕국이 열려있는 것을 보았다. 그곳에 흰말이 있었는데 그것을 보고 참으로 기이하게 생각하였다. 그런데 그 흰말 위에 어떤 알 수 없는 자가 탔는데 그 자는 더럽혀진 땅을 의롭게 심판하는 자였다. 그의 눈은 맹렬한 불꽃과 같았고 그 머리에는 아름다운 금관을 썼으며 그의 옷에는 그만 알 수 있는 어떠한 말들이 적혀 있었다. 그가 입은 옷은 붉은 피로 적셔 있었는데 그 옷에 적혀 있는 말들을 자세히 보니 야웨의 진실되고 거룩한 말이라고 적혀 있었다. 그리고 야웨 왕국에서 수많은 병사들이 나왔는데 그들을 자세히 보니 모두 빛보다 밝은 옷을 입고 있었고 흰말을 타고 있는 그를 따르고 있었다. 나는 또 기이한 장면을 목격하였다. 말 위에 탄 사람의 입에서 알 수 없는 크고 무서운 무기들이 나오는 것을 보았다. 그런데 그는 이 땅에서 나 야웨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는 모든 자들을 칼과 무기로 짓누르고 이들의 신들을 불 가운데 던져버려라 라는 이 야웨의 말을 근거로 하여 야웨가 이 말을 탄 자를 통해 그의 진노가 가득 담긴 진노의 포도주 잔을 모든 땅 위에 쏟아부을 것이다. 야웨 아버지와 메시아 엠마누엘의 사랑은 누구에게나 동일합니다. 항상 야웨 아버지 안에서 평강과 은총과 안식과 기쁨을 누리십시오. 야웨 아버지를 믿고 사랑하는 모든 형제자매 여러분, 메시아 엠마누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